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내일은 가리왕입니다. 오늘은 볼락 김치를 한번 담궈 보려고 해요. 볼락 김치가 통영 쪽에서 예전부터 많이 담궈서 늘 먹었다고 하는데 보니까 참 궁금하더라고요. 저도 볼락을 낚시도 좋아하고 먹는 것도 좋아해서 볼 때마다 참 궁금해가지고 저도 한번 담궈서 먹어볼까 합니다. 김치를 담근다기보다는 그냥 보니까 이 김치 배추 속에 이렇게 넣더라고요. 그래서 3마리씩. 자, 됐습니다. 요게 통짜, 요게 내장 뺀 거, 요게 이제 살만 있는 거. 자, 통짜. 통마리 들어갑니다. 통마리. 요거는 그냥 중간 거. 자, 요거는 살만 있는 거. 이거는 통. 얘는 놔두고, 얘는 살. 아, 냄새. 일단 냄새는 엄청 좋은데요? 요게 통으로 삭힌 거. 요게 아가미 내장 비늘 친 거. 요게 새꼬시처럼 해서 삭힌 거. 이렇게 되거든요. 일단 냄새는 다 좋아요. 제일 먹음직스러워 보이는 거는 새꼬시처럼 해서 넣은 게 잘 삭혀진 것 같아요. 제일 먹을만한 것부터 먹어보겠습니다. 일단 김치부터. 자, 새꼬시처럼 해서 삭힌 겁니다.
일단 김치 자체가 엄청 시원해요. 시원한 맛이 있고 뭐 비리거나 이런 거는 제 기준에서는 전혀 없고요. 맛있어요. 이 살은 어떤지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와, 이 살이 대박이에요. 이 살이, 뼈는 제가 하나도 제거를 안 한 상태로 그냥 세꼬시처럼 해서 통으로 이렇게 넣었거든요. 와, 이거 진짜 맛있어요. 하나 더 먹어봐야지. 뼈도 완전히 삭아가지고 먹기 불편한 정도는 아니에요. 뭔가 오징어처럼 그 달짝지근한 맛이 있네요. 아, 근데 이거는 진짜 합격. 매년 한번 만들어서 먹을만 한 것 같아요. 진짜 맛있어요, 이거. 비늘하고 내장하고 아가미 뗀 거. 일단 김치부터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김치가 엄청 시원해요. 엄청 시원하고 감칠맛이 확 느껴져요. 김치는 이게 더 맛있는 것 같은데, 이 볼락은 못 먹겠는데 이걸 어떻게 먹어? 이게 지금 볼락이 한 17 정도 되다 보니까 커가지고 먹기가 좀 불편해요, 이게. 아, 이게 젖볼로 하는 이유가 있네. 다 넘치고 난리가 났네. 자, 다음은 <laughs> 대망의 이 볼락 통으로 든 거. 겉으로 봐서는 볼락이 그냥 그대로 있어요. 눈 색깔만 좀 변했어요. 이거는 볼락을 먹지는 못할 것 같아요. 아, 냄새는 이 삭은 좀 쿰쿰한 냄새가 나는데 이 냄새가 막 기분 나쁘거나 안 좋은 냄새가 아니에요. 제 기준에서는 맛있는 냄새예요. 김치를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와, 이것도 김치 자체는 엄청 맛있어요. 김치 자체는 엄청 맛있는데 제가 이거는 <laughs> 못 먹을 것 같아요. <laughs> 뭐 비늘이 삭는다고 하던데 비늘이 안 삭았는데, 아, 이거는 좀 사람이 먹을 수 있는 게 아니에요. 크기가 커서 그런 것 같기도 하고 이 삭히는 기간을 좀 오래 하면 어떨지는 모르겠는데 지금 30일 삭힌 기준에서는 볼락을 먹기는 힘들 것 같고 <laughs> 김치는 엄청 맛있다. 밥을 먹었는데도 또 먹어야 돼, 이거.
완전 살이 삭은 게 보이시나요? 와, 최고입니다, 최고. 와, 엄청 맛있네.